전 이게 있으니까 오늘 크포 꿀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있으니까 네. 할만하잖아. 네, 그죠? 요거 있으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포 꿀팁 편집편을 촬영하게 된 JamActor 잼배우 배우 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꿀팁을 알려드릴 부분은 맥의 파컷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맥은 안녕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사양을 또 최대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 수 있는 몇 가지 꿀팁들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맥 여러분들에게 맛있게 먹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따라오시죠. 출발. 네, 지금 파컷의 화면을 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작업을 하셨다면 이런 식으로 라이브러리들이 나열이 돼 있겠죠. 이 중에서 이제 라이브러리를 뭐 새로 만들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여기다가 이런 라이브러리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새로 만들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실 때는 항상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만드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라이브러리들을 다 닫아두세요. 네, 이런 거를 다 닫으셔야 컴퓨터가 더 쾌적해집니다. 이런 라이브러리를 많이 열어두면 열어둘수록 컴퓨터가 지금 처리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컴퓨터가 버거워요. 이런 거 다 지우세요. 다 지금 삭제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닫아두라는 얘기죠. 이 라이브러리를 왜 프로젝트마다 새로 만들어야 되냐? 백업 차원에서도 그렇고 컴퓨터 사양에 있어서도 이게 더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라이브러리만 이제 보관을 잘 하면 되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필요할 때 다시 쓰기에도 그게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할 때는 라이브러리를 새로 만들어라. 자, 그럼 이제 파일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포 꿀팁 편집은 이렇게 지금 10기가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이 10기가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조금 이따가 정확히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지금 옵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Files라고 되어 있는 이 물리적 저장 장치 선택 옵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미디어의 개념인 CopyToLibrary, 이 의미는 이 원본 파일들을 CopyToLibrary, 크포 꿀팁이라는 라이브러리로 그대로 복사를 해서 이 파컷이 지금 통합적으로 관리를 하겠다는 의미고요. 자, 외부 미디어 개념인 LeaveFilesinPlace, 이것은 이 원본 파일을 이 라이브러리로 복사하는 것이 아닌 symlink라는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그 연결고리를 통해서 작업을 수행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정리를 이제 해보면 라이브러리로 원본 파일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용량이 커진 그 상태 그대로를 파컷이 관리를 해주겠다. 이것과 컴퓨터의 용량이 좀 부족하니까 조금 더 경제적인 선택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LeaveFilesinPlace를 해서 원본 파일을 라이브러리에 복사하지 않고 symlink를 만들어서 링크라는 그 연결고리를 통해서 작업은 용이하게 하고, 또 다른 편집자들이 사용할 때도 그 파일과 그 라이브러리를 그대로 그냥 전달만 하면 되니까 이 외장 하드 하나에 다 담아서 이 외장 하드를 그대로 주면 되거든요.
그런 식의 이제 여러 사람들이 활용을 하기에 더 좋은 그런 방법들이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키워드. 키워드는 지금 용량에 큰 영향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나가고요. 자, 그 다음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Transcode. 저도 처음에 파컷을 잘 몰랐을 때 이 부분을 검색을 해봤어요. 아, 그냥 좋은 거래. 예. 그냥 편집하기 좋은 상태를 만드는 거니까 그냥 둘 다 누르래. 그래서 두 가지 옵션을 모두 체크를 하고 처음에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다음에 또 검색을 해서 보니까 이걸 누르지 말라는 거야. 이걸 누르면 용량만 커지지 뭐 안 눌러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또 안 눌렀어. 그랬더니 또 다른 분한테 갔더니 또 왜 안 누르니? 또 안 눌러도 된대. 여러분들 휘둘리시면 안 되겠죠. 네, 우리 크포 여러분들은 아이 휘둘리시지 마시고 정확히 이 차이를 알고 가셔야 됩니다. Create Optimized Media, 최적화된 미디어를 생성한다. 뭐 이런 뜻입니다. 자, 미디어 클립 파일을요, 애플 ProRes NAT22 코덱 형식으로 자, transcoding 해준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편집을 하는 동안도 굉장히 좋은 성능을 제공하고요. 렌더링 시간도 빠르게 할 수 있고요. 또 합성을 위해서 향상된 색상을 제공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은 Create Proxy Media. 자, 오디오가 포함된 이 소스 파일들의 애플 ProRes NAT22 proxy 버전을 만든다는 겁니다. Proxy 버전. 원본 파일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품질의 파일을 또 하나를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해서 똑같은 파일인데 화질 저하 버전을 새롭게 만들어서 이거를 쫙 깔아주는 거죠. 그러면은 저는 이제 작업할 때 그 버전 갖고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컴퓨터가 playback을 할 때 우리가 뻑뻑거리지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컴퓨터가 사양이 좋으면 문제가 없는데 사양이 부족할 경우 playback이 잘 안 돼요. 뻑뻑거려요. 이게 부드럽게 내가 효과를 넣은 그 타이밍을 정확히 봐야 되는데 이게 뻑뻑뻑뻑 거려가지고 이걸 확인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ProxyMedia 파일로 보면은 수월하게 playback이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4K 뭐 5K 뭐 이런 작업도 앞으로 해야 될 텐데 컴퓨터를 매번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네, 바꾸긴 바꿔야 돼. 시대가 변화가 되면 컴퓨터를 서서히 바꾸긴 해야 됩니다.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맥을 선택한 여러분들의 죄입니다. 자, Analyze Video, Analyze Audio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각각의 기능들이 다 좋아요. 좋은데 뭐가 문제냐? 이 기능들을 체크를 하면은 이제 효과가 있긴 있지만 그게 내가 그 뒤에 손을 안 대도 될 정도로 완벽한 건 아니에요. 이걸 하고 나서 뭐 어쨌든 다 만져줘야 돼요. 그렇게 한 번에 그렇게 완벽하게 잡히는 게 아닌데 이거를 옵션들을 다 추가를 해서 지금 컴퓨터가 더 힘들게 돌아가게 만들 필요가 있냐 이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것들은 다 사용을 안 한다는 겁니다. 사용을 잘 안 해요. 그렇게 해서 지금 import를 하겠습니다. 저는 transcode에서 Optimized Media도 했고요. Proxy Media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10기가의 파일을 import 할 건데 그러면 오리지널 파일이 있고 Optimized Media와 Proxy Media가 더 추가로 생성이 됐는데 몇 기가가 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기다리는 시간이 지금 촬영하는 시간보다 더 긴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지겨워 죽겠어요. 아주. 아, 이 컴퓨터 바꿔야지. <laughs> 자, 10기가의 파일을 제가 import를 했습니다. 라이브러리의 용량이 얼마나 늘었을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80기가. 오리지널 파일이 10기가, optimized가 61.1기가, 그리고 proxy가 19.6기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실 건데, 여러분들 분명히 여러 겹을 쌓다 보면 또 작업을 하시다 보면 playback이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proxy media를 만들었어. 우리가 이때 이 proxy media를 쓰는 겁니다. Viewer 창에서 View, 그리고 Media Playback에서 지금 Optimized 그리고 오리지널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Proxy Preferred로 먼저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큰 차이는 없는데 화질과 여기 보면은 더 많이 깨져요. 지금 화면들을 보면은 더 많이 깨져 있습니다. 근데 playback이 굉장히 자유롭게 잘 된다. 이렇게 막 흔들었을 때 이상이 없잖아요. 자, 이게 지금 굉장히 쉽게 굴러간다는 얘기입니다. <laughs> 네네네. 자, 좋습니다. 뭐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났다 칩시다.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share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Share media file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뜹니다. 왜 뜨냐? 지금 proxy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Proxy로 이제 영상을 뽑으면 안 되시겠죠? 자, cancel로 하고 viewer 창에 다시 갑니다. View를 누르고 Optimized 오리지널 파일로 바꿔준 뒤 share를 하십니다. 자, 그리고 색 보정을 하실 때도 무조건 이 버전에서 하셔야 돼요. Proxy에서 색 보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팅에서 뭐 이런 거를 다 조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당연히 Full HD로 하셔야 되겠고, 뭐 Better Quality, Fast Encoder. Better Quality는 이제 한 번 더 체크를 한다는 얘기고, Fast Encoder는 그냥 한 번에 쭉 그냥 뽑아준다는, 시간을 단축해서 한 번에 바로 뭐 영상을 출력한다는 얘기고, Better Quality는 한 번 더 체크를 한 다음에 뭐 이렇게 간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지금 경제적으로 share까지 지금 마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라이브러리 관리를 하셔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우리 외장 하드에 원본이 있고요. 또 이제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근데 라이브러리가 지금 보셨듯이 굉장히 높은 용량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80.8. 우리가 편집이 다 끝났지 않습니까? 편집이 다 끝났고 share까지 마쳤어요. 이제 라이브러리 관리를 해야 될 겁니다. 이 라이브러리를 줄이는 방법, 이 라이브러리를 관리하는 방법. 그때는 자, 파일, delete generated library files 눌러. 그 다음에 delete render file에서 all 누르고 render 파일도 다 삭제를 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optimized 다 지워버려요. 다 지워버려요. 싹 다 지워버려요. 그럼 80.8에서 몇으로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워. 자, 이 상태에서 눌러놓고 여러분들 파컷을 바로 종료하셔도 되고 뭐 기다렸다 종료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크포 꿀팁 편집 14.0MB 다 삭제했다는 얘기죠. 밑에를 보시면 오리지널 10기가만 있습니다.
10기가가 있는데 라이브러리에다가 원본을 가져온 게 아니니까 이 라이브러리 자체는 지금 14.0MB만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내가 했던 정보들은 그대로 있죠. 근데 이게 이제 다시 작업을 할 때는 proxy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용량이 큰 그런 프로젝트였다면 좀 뻑뻑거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서 라이브러리를 경제적으로 보관할 수 있다. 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꿀팁이자 파이널컷 프로를 사용할 때 꼭 알고 가셔야 하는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더 많은 필요한 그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거는 이제 뭐 다음에 할게요. 그래서 예, 뭐 어떻게 오늘 다 하겠어요. 다음에 하죠. 네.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파컷을 잘 먹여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맛있게 제가 먹여드렸는지 어쩐지를 잘 모르겠지만은 도움이 좀 되셨다면 우리 크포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저의 JamActor, 잼배우 채널도 이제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도 이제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여러분들에게 도움되고 유익한 그런 컨텐츠, 또 약간의 재미를 항상 또 찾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